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실은 제가 최근에 입사를 했어요. 예. 뭔가 저 좀 허전해 보이지 않나요?
네, 뭐가요?
좀 허전해 보이는 곳이 있지 않나요?
아, 손목이 좀 허전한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저한테 입사 선물로 시계를 하나 장만해 보려고 마침 또 LF에 라움워치라고 시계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나 진하게 생겼지? 맞죠? 눈썹하고 약간 파마하고 나서 이미지가 좀 변신을 했는데 그래서 시계를 해가지고 좀 더 멋있는 막내가 되기 위해서 한번 시계를 골라보겠습니다.
어, 눈썹 때문에. 어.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 시계 보러 왔는데요.
네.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잠시만 제가 숫자를 봤거든요.
혹시,
어.
착용 좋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갑자기. 떨지 마. 남자가 떨지 마.
시계 중에서 거의 최고의 말하자면 이
1등이에요? 어, 어떡해. 잠시만, 너무 무서워. 너무 떨리는데요?
혹시 가격이 이게 얼마나 되나요?
요거요.
왜, 왜, 왜요?
잠시만, 제 몸값보다 더 비싸요. 어떡해요?
네? <laughs> 몸값보다 비싸다고요?
어떡하지? 저 이거 지금 떨어뜨릴까봐 약간 걱정되거든요.
여기 이 전체 골드 시계입니다.
어머, 완전 멋있다. 어때요?
오, 멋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는데요?
근데 우리 이거 절대 못 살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지금 앞에서 하시면 <laughs> 살 수 있어요. 제가 또 돈이 많아가지고. 와, 대박. 이거 그럼 백화점 가도 없어요? 어떡해. 나 이런 거 맸어요.
이, 오, 되게 비싼 여자 같기도 하네요.
어때요? 저랑 잘 어울려요? 어때, 어때? 하나 사진이라도 남겨놓고 가자.
사진 않았지만 산척.
언니 왜 자꾸 시계만 찍어요? 제가 주인공 아니에요?
아, 남정 씨 몸값보다 비싸다고 하길래 <laughs> 최대한 많이 찍어보고 있었어요.
지금. 와, 진짜.
시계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뭐 장신구의 개념이랑 좀 다르게 가치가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손손 물려줄 수 있는 자산으로 비싼 시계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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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혹시 구입하셨어요? 시계? 있으세요?
저는 아직 없습니다.
제가 먼저 사야겠네요. 기다려라. 빼기 싫어요, 이거. 음, 얘는 빼두세요.
혹시 이런 거 하시다가 부루, 부수신 적 있으세요? 아, 부수신 적 없어요?
네, 없어요. 그러면 제 지금 이제 월급
네. 진짜 멋있다. 이거 최근에 사간 사람 있어요?
판매가 많이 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이 돈을요? 이 금액을?
어, 그럼요.
진짜 세상에 부자가 많나 봐요. 이거 캡처해서 써야지.
아니면 VIP 룸 쪽에 들어가시면
어, 아니에요. 여기서 볼게요.
네, VIP 룸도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AP? 아, 이따가 한번 가볼까? AP가 혹시 이거 오데마피게 이거예요?
예, 오데마 피게입니다.
저 이것도 알아요. 이것도 엄청 잘 나가는 브랜드잖아요.
네네. 예, AP 같은 경우는 신흥 부호들이나 세계 뮤지션들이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예요.
그쵸? 어, 숫자가 아홉 자리면 얼마죠? 아. 오. 완전 예쁘다. 뭐, 내 카메라에 문제 있나? 혹시 한번 닦아, 닦아줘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되게 깔끔해졌다.
오!
와.
대박. 완전 선명해졌어.
어때요, 어때요, 언니? 안에 뭔가 바탕화면이, 바탕화면.
화면이야?
바탕화면이 뭔가 체크, 체크, 체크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예쁘다.
오, 되게 뭔가 섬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
오데마 피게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를 좀 할까요?
네. 그것도 한번 볼까요? 네. 빼주세요.
네. 이렇게 러버 소재를 같이 결합해서 훨씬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착용하시기 좋아요.
약간 남자친구 선물해주고 싶은. 근데 이번 생엔 안 될 것 같은.
오늘 남동이 신났네.
아니, 신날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무서워요.
손 한 번만 까딱하면 이게 기스 나면 저 이제 진짜 제 월급 몇 년치 날아가는 거예요.
여기는 롤렉스 제품인데요.
네.
세계인들한테 가장 많이 사랑받는 브랜드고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
음. 롤렉스 약간 그 힙합 하는 사람들 맨날 약간 가사에 넣고 그러잖아요.
네네.
신기하다. 저 실제로 처음 봐요. <laughs> 요만큼만 있는 거예요?
이 안쪽으로 전부 다 롤렉스 제품이에요.
아, 진짜요?
저희가 가장 많은 제품이 롤렉스.
네.
롤렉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pleated bezel이라고 해서 반짝반짝 하잖아요.
투명? 네. 음, 어, 들어봤어요.
지금 베젤 자체가 jubilee bracelet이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에요.
음. 잘 나가는 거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네, 31mm, 28mm를 보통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데 스틸 제품 많이 보시고요.
네.
여기 콤비 제품.
요거 한번 착용해봐도 돼요? 네, 요거 예쁘다. 이때까지 거보다 되게 쪼매난 것 같아요.
좀 해놔다게요?
작은 것 같아요. 어머, 예쁘다.
오, 예쁘다.
제가 옛날에 AS가 무슨 장인분께서 막 해주신다고. 진짜예요?
네. 저희 매장에서 시계 구매했을 때 무료 오버홀 1회 가능하고요.
네.
이후에는 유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폴리싱 경우에는 유상으로 언제든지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음, 어때요, 언니?
멋있는데요?
이거 진짜 예쁜데? 이것도 약간 평상시에 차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오.
약간 썸네일 뽑아야 되는데.
어떻게 있어야 되지? <laughs> 어, 어떻게? 자연스럽게?
턱 깨고 옆에 보는 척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괜찮대.
진짜 진짜 잘 나가는 거 하나 딱 뽑아주실 수 있어요?
남자 제품을
또 제가 언제 결혼할지 모르니까 남자 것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이거 막 스타벅스라고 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저 이거 알아요. 이거 진짜 유명한 거예요. 이거 막 잘 없다고 하던데? 여기 딱 있었네.
오.
맞아요. 제가 옛날에 기사를 봤는데 막 사람들이 오픈하기도 전에 돗자리랑 텐트 깔고 기다리잖아요.
네, 네, 네.
이거 사려고.
보시면 이 chrono가 옆에 붙어 있죠? 아, 두 개.
크로노요?
옆에 이렇게 세 개 튀어나온 거 말씀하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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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네.
Chronograph.
네.
네.
어, 약간 투박한 느낌.
네.
이 제품은 PT 제품이에요. 플래티늄에 안쪽에 인덱스에 다이아가 또 바게트형으로 들어가 있죠?
바게트형이요?
예.
음, 동그랗게 들어갔고 얘는 네모나게 들어갔고.
이게 대... 어, 우와, 이거 아까 제가 한 거랑 커플이네요?
네.
이렇게 딱 커플로 하면 되겠다.
어, 남정씨 남자친구 있어요?
남친구요? <laughs> 이게 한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가격이. 이렇게 안 되나요?
아, 공 하나 줄여서 공 두 개 줄인 거, 세 개?
세 개 줄였어요. 안 될까요? 음, 어때요?
아, 오, VIP실 구경 가는 거예요?
네, 돼요. VIP가 실제로 그렇게 막 많이 사러 와요? 연예인들도 와요?
예.
진짜요? 우와, 너무 신기하게 생겼는데? 앨리스 시계 같아요.
네.
메이플이라고 해서 실제로 브래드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는 시계예요.
네. 아, 우와, 저 시계 또 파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
이 시계예요?
저희 이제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저는 백화점에만 이런 시계 팔고 있는 줄 알았는데 혹시 여기 백화점보다 더 좋은 점이 있어요? 제 시계, 제 시계를 아직 못 샀는데요. 혹시 구경하고 그냥 나가도 되나요?
네, 전혀 관계없습니다.
구경은 공짜랍니다. 다들 놀러 오세요. 저도 구경만 하고 가는 걸로. 근데 혹시 좀 더 제가 착용할 수 있는 거는 따로 없나요? 얘는 되게 소매나 귀엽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저는 약간 그런 거? 돼요?
음,
저희가 백화점보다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아, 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360만 원이에요.
어? 도전해볼 만한데 이거?
근데 그 정도 가격이면 거의 온라인 최저가 정도 아닌가요?
네.
네, 네.
음.
지연이 공부 좀 하고 오셨네.
네, 검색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H hour라고 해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들은 이 제품들이에요.
네. 아, 진짜요? 그것도 한번 그러면 제가 한번 도전해봐도 될까요?
네.
혹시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시계 있어요? 여기서?
어, 요런 시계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파란색 진짜 좋아요. 근데 어때요?
어, 지금 너무, 어, 너무 잘 어울린데, 지금?
진짜요?
이 그레이 니트와 예쁘다.
예쁘다. 어, 진짜 예쁜데?
음.
이거 선물로 주시면 안 되겠죠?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실례가 안 되면 찾으실 수 있어요?
어,
제가 다음 달에 용돈 받으면은, 아니 월급 받으면 내년 다음 달에 <laughs> 내년 다음 달까지 모아가지고 요거 한번 사러 오겠습니다.
네. 그때 인증샷 보여주시나요?
인증샷이요? <laughs> 그때 제 여유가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쇼핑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장바구니 담아봐요. 오, 남자씨 뭐예요? 바로 구매.
아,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는 거 맞죠?
나중에 제 남편은 저한테 롤렉스 시계 받을 거니까 저한테 다들
이 자세 뭐죠? 이 자세 뭐죠?
하나씩 잘 봤습니다.
왜 도망가시는 거죠?
처음으로 제가 완전 기죽은 거 보셨죠? 에, 컨셉 때문에 뺐던 애플워치. <laughs> 사실 손 안 허전하니까 나중에 허전해지면 올게요.